산수유는 예로부터 한방에서 귀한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. 산수유의 대표적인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. 1. 원기 회복. 기운이 떨어졌을 때 원기를 보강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재로 널리 쓰였습니다. 2. 신장과 간 기능 강화. 신장과 간을 보하는 효능이 있어 피로 회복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3. 혈액순환 개선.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순환을 도와 손발이 차거나 어지러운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4. 면역력 강화. 산수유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몸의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5. 노화 예방. 산수유의 항산화 작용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전해집니다. 6. 여성 건강. 생리불순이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사용되는 약재입니다. 전통적으로 전해지는 산수유 이야기입니다.